Hi. 이 해상도가 너무 흐리거든. 흐려서요. 이 책을 이제 샀을 때 그냥 작가 이름이 나오면 안 되는데 작가 이름 안 나오게 그렇게 해상도가 좋습니까? 해상도가 이 정도는 돼야 돼. 왜냐하면 화면이 퍼져나가, 이 카메라가 조금. 그래서 커튼을 바꿨거든. 바꾸니까 이제 밝은 색은 더 퍼져 보이고 조금 청 느낌은 수축돼 보이는 효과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바꿨죠. 바꾸고 스티치 기법을 몰라요. 이거는 몰라요. 잘 몰라서 책을 시켰죠. 전산 관련, 노래 관련은 알고 있습니다. I don't know와 I know는 틀려요. Don't가 들어가면 모른다. 이제 스타트, 이제 배운다 는 느낌이고. 근데 이거는 난 몰라. 바느질을 할 틈이 없어. 왜냐하면 인생이 바느질을 <laughs> 붙잡고 있을 틈이 없었어요. 저는. 내가 당분을 하는데 크게 성공한 인생은 아니고 크게 잘못된 인생은 아니지만은 내 출신 학교 성분, 또 내 가족관계 증명서, 내 건강기록 증명서, 거기에도 나오지 않는 이상한 그 유언비어를 퍼뜨리고 다니지 마세요. 내가 아팠던 곳은 신장이야. 맹장수술하고. 가족관계 증명서에 누가 내 호적에 입적한 적이 없어요. 아는 오빠들, 아는 오빠들. 근데 그 얘기를 가지고 사람 전화 받자마자 이 지지바야 니는 뭐라 카더라. 니는 그 오빠 때문에 인생을 망했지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잖아. 아닌데. 내가 아는 어떤 오빠 때문에도 나는 인생을 망한 적도 흥한 적도 없습니다. Understand?
그냥 이거 뭐 시켜놓고 인터넷으로 용품을 시켜놓고 계속 아직도 그런 얘기 들려. 만약에 내가 우리 집안의 공무원 출신 성분 어느 학교 출신이다. 아니면은 취미가 뭐다. 아니면은 Where are you from? What's your family? Do you like a favorite song? 그러면은 나는 My favorite song, You Light on My Life. 아무 그러니까 한국어로 그걸 하더라도 아무 서류적인 거에도 없고 아무 의사 선생님이 진단을 내려주지도 않은 이상한 것들을 나한테도 대놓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동창들이 그런 얘기를. 그렇다고 해서 저는 인생을 그렇게 크게 성공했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크게 성공하진 않았지만 크게 실패하지는 않은, 그냥 자연스럽게 회사를 다니고 자연스럽게 학교를 다니고 자연스럽게 취미를 가지고 무언가 배우러 다니고 그런 게 없어요. 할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또 회사, 좋은 회사, 그 회사가 제가 직급이 뭐였는지 공무원 뭐 반공무원 택됐나니 뭐 무공무원이냐 이상한 소문들이 떠도더라고요. 아니에요. 반공무원은 뭐고 무공무원은 뭐고 공무원 뭐 육급이었네 뭐 아니고요. 거기에 대해서 말할 필요도 없고요. 그 회사 서류를 이렇게 들고 와서 한 이 정도 내가 만들었다 해도 여기 보이면 안 돼요. 돈과 직결되는 서류이기 때문에. 제가 경상북도에 이 정도의 돈이 필요합니다라고 문서를 만들잖아요. 엑셀이든 스프레드시트든 어떤 뭐 주로 엑셀로 많이, 수식 계산 엑셀로 많이 했죠. 왜 이 돈이 필요한지에 대한 서류였기 때문에 본사에 가 있어요. 그 서류가. 그 당시 서류가. 그걸 서류를 덜렁덜렁 들고 이거 봐라 이거 봐라 그러면 안 되고 그 서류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여기 소개하면 안 된다고요. 이걸 우습게 보는 게 아니라 이것도 정말 힘들어요. 처음에 하려면 무슨 말인지는 알아들으세요. 법적으로 한번 이 일을 알아보고 내 인생의 서류에도 없고 건강검진상에도 없고 같이 살림을 차리고 살아본 적도 없고 그 사람 때문에 아팠던 것도 아닌데 내 주변 사람들까지 다 나쁜 놈을 만들어 놨더라고요. 내 동창들이. 와, 이 일을 한번 알아보고 우리 엄마는 그 얘기 꺼내지도 말고 아예 그 동창들이 있는 곳엔 가지도 말라 했지만 앞으로 조심들 하세요. 나를 얼마나 우습게 봤으면 나이 50 다 돼가는데 사람을 보자말자 서로 좋았다고 마녀나 지지바야 니는 그 오빠 때문에 인생 다 망쳤지. 내가 그 사람하고 뭐 살았나요? 가정을 가지고 살았어요? 뭐 애라도 하나 낳았어요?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이 일을 그 오빠들한테 얘기해서 상세사항을 내가 알려줄게. 어? 나 어처구니가 없어서는 어떻게 그게 그래 되지? 사람 신장염으로 신장 아프고 맹장 뛰고 병실 누인데 오빠들이 막 와서 나 아픈 저한테 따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빠 왜 그래요? 그러니까 뭐 이상하게 소문이 났더라고요. 정확하게 급성 좌측 사구체 신우신염 맹장. 와, 그래도 요 근래도 또 연락하기 헬렐레하게 해가지고 이상한 얘기 또 하대 또. 와, 나 그 사람들 나 그게 아닌데 권지용 씨 같은 경우는 그게 아닌데 그게 막 그렇게 됐잖아요. 그래 됐을 때는 그 사람들은 어떤 큰 소속사라도 있어서 소속사에서 일일이 알아보고 법적으로 그 절차를 밟잖아요. 근데 저는 소속사도 없지, 내 혼자지. 그렇다고 그러면 그만한 일로 변호사를 사지도 못하고 계속 나라는 여자를 지저분하게 그런 식으로 말을 하고 다닌대요. 오히려 내가 그런 게 맞아라고 인정하는 친구는 어느 선에서 그쳤다는 얘기예요. 뭔 일이 있었구나라는 다른. 근데 죽어도 아니라는 그 사람들의 난 심리가 궁금합니다. 뭐 어쩌겠다고 그렇게 허위사실을 유포하고 다니는지. 집에 있어도 뭐 다문 이런 거라도 보고 책이라도 보고, 가장 잘하는 건 피아노에도 제가 재능도 있는데 피아노는 지금 우리 집에 놓을 자리가 안 돼요.
그리고 이제 노래하는 거. 이를 한번 알아봐야겠어. 그렇게 계속 소문이 퍼져나가도록 그냥 가만히 있었던 나도 내 스스로 내가 왜 아팠을까? 내 심리가. 아닌 거를 그 사람들이 이상한 소문을 내는데. 어떻게 신장이 남자를 사귄다고 신장까지 들어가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신장까지. 신장 사구체는 여기 있는데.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해요? 난 어처구니가 없네요. 나는 그 친구 보고 싶지도 않고 싸우고 싶지도 않아. 누군지 알 거야. 누구누군지 이름을 알 거야. 본인들끼리 만나서 술자리에서 했다는 얘기인데 그 얘기들을. 나도 내 나름대로는 그 당시 지인들과 연락이 돼. 그 오빠들하고 알아보고 니들 술자리 안주거리로 더 이상 나를 못 씻게. 더 이상 나란 여자를 이름이 촌스럽든 잘났든 Long Time Love라는 영자라는 이름을 그냥 영자야 잘 지냈어. 이외에 사람을 보자마자 이 지지바야 인생은 다 망가졌다니 뭐? 뭐? 그 말도 안 돼. 나는 그 얼굴도 떠올리고 싶지도 않아. 네 눈이 더 이상해. 네 눈이. 네 눈이 더 이상해. 눈이 꼭 지눈 같다 그러나 그걸? 난 참 어처구니가 없네 진짜. 네 눈이 더 이상하고 네 피부가 더 이상해. 나는 떠올리고 싶지도 않아. 우리 엄마도 지금 그 얘기하다가 나는 보고 싶지 않은데 술 처먹고 우리 집으로 내 번호를 안 가르쳐주니까 술 처먹고 집으로 전화를 했더라고 동창들이. 그리고 엄마 지금 열받아 있어 지금. 우리 엄마 지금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야 지금. 진짜 이 책 보다가도 갑자기 그 생각이 걔네들 동창들 얼굴이 떠오르면 확 열이 받아. 스트레스. Understand?